e스포츠 종주국 대한민국. 더 이상 스타크래프트만의 제국이 아닌 모든 종목 세계 최강이 되기 위한 도발이 시작됐다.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단의 살벌한 세계 정복기 Right now!
저는 국가대표에서 감독을 맡게 된 캐스터 성승헌입니다.
카리스마 국민 훈남 캐스터 성승헌.
감독으로 왔습니다.
대한민국 그냥 국민 소희짱. 대한민국의 첫 번째 도전 상대는 철권 최강국 일본. 대한민국 철권 세계 정복에 나설 네 명의 국가대표 등장! 민정현, 최선휘, 주정중, 김광현. 마지막 주자 최선휘의 승리를 끝으로 대한민국 대 일본의 경기는 대한민국 승!
일본 뭐 한턱이 와 막 오늘 뭐 무슨 신이네 신이네 어? 신할배가 오도 확실하게 한국이 최강이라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근데 이대로 철권 정복은 끝난겨?
이대로 끝날 순 없다.
일본 철권 온라인 랭킹 진짜 일 위 데빌인. 최강자를 잡아야 진짜 정복이다. 대한민국의 진짜 철권 정복.
국가대표 파이팅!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皆さんこんにちは。韓国のオンゲームネットが日本鉄拳にもう一度挑戦すると明らかにし、話題になっています。
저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시면 최강자를 나왔을 때, 아, 만났을 때도 한국 선수들이 왜 강한지를 볼 수 있는 그런 장면들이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의 위상도 세우고 진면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先週、韓国最高実力者だと知られたよにんの韓国代表は、日本の鉄拳に挑戦してろく対よんのスコアでかろうじて勝利を得ました。競技以後、韓国選手代表たちは、日本が鉄拳というのを認めることができるだけもっと強い選手に会いたい。我らはまだ満足ができていないと、日本最強者との再対決意思を強く表明しました。一方、日本国内鉄拳ろくオンラインランキングいちいに知られたデビリン選手は、これらの挑戦を受け入れることによって、今後の鉄拳のプライド対決に全世界の目が注目されています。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세계 한국 e스포츠의 강함을 알리기 위한 프로젝트 국가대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캐스터 송승헌입니다.
고 감독입니다.
디엠입니다.
네, 아, 전반적으로 그 지난주에 이어서 많은 분들께서 국가대표에 대해서 엄청난 관심을 불러일으켜 주셔서 우리가 얼마나 한국을 대표하는지 알리기 위해서 온미디어 건물 앞에서 시작합니다.
아, 그렇죠.
온미디어를 대표하는 프로그램을 자리매김하고 있어요.
그렇죠. 여기에서 방송하는 거 거의 없거든요.
한 주 만에. 네.
제가 알기로는 최초지 않나?
네.
아닙니까?
그럴 거예요. 아마 제 생각에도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일단은 오늘, 오늘 지금 현재 날씨가
<laughs>
영하.
영하 한 이십 도가 지금 넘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 이 굉장히 점점 그 뭐랄까요. 아, 제작비를 아끼려고 우리를 막 굴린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있어요. 소감도 어떻게 생각해요?
저희, 저희가 여기 온 데 이유가 있죠.
네, 뭐가 있어요?
지난주에는 체육관에 저희가 고생을 했지 않습니까?
네.
어, 제가 지난주에 해보고 나서 어, 체육관 좀 그렇다.
음.
아, 좀 춥기도 하고 너무 넓고 공간이 안 나온다.
음.
그래서 제가 어, 여기 준비했습니다.
여기도 추운데?
뭘요?
예, 벌칙을 수행하면서 우리 그 성 감독님 그 방도 꾸미고, 예, 저희 방도 꾸미고 경기장 아예 차에 놨는데 제가 들어가 보면 알기 아시겠지만 아주 뭐 놀라실 거예요.
음. 음.
예, 기대 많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말 좀, 말 좀 빨리, 말 좀 빨리.
아, 춥습니까?
지금 굉장히 춥기 때문에.
<laughs> 선이 여기 잡아봐, 끝에 잡아봐. 너 어떻게, 너, 저, 땡겨야지.
키가 크니까
선수들 방은 꾸미야 되는데 성감독 거도 우리가 꾸며줘야 되거든. 일단 사람이 훈련을 할 수 있게만 만들어주면 되니까. 우리 집 청소도 이렇게 하잖아. 구석에 다 밀어넣잖아. 우리가 이거 다 하려면 귀찮으니까 우리 방도 아닌데 뭘. 성 감독님 방 아주 좋네요. 어? 깔끔하게 말이야. 자, 조, 좋은 거, 좋은 것만 옮겨, 좋은 것만.
다 넣어버려.
와서 해보니까 뭐 재밌었어요. 뭐 이렇게 뭐 설치하고 뭐 제가 마음에 드는 거 갖고 다니고 뭐 재밌게 한 것 같아요.
일단 뭐 소 감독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제 뭐 자리를 마련했다고 그러니까 올라가서 어, 어떤 정도로 이게 마련이 됐는지 보고 이번에 또 확실하게 뭐 전 세계 그 특히 일본 top 랭커들하고 이제 붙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이제 확실한 경기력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대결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대한민국 대표이기 때문에 아, 이 추운 곳에서 화이팅 한번 쫙 외치고 올라와서 한번 구경하도록 하죠.
네. 어, 조감독답지 않은 좋은 멘트였어요. 그래서 국가대표 파이팅하고 올라가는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그렇죠.
국가대표!
여기에요?
굉장히 뭐, 뭐, 별로 꾸민 티가 안 나는데?
그게 아닙니다.
음.
이게 그 꿈의 경기장. 저의 피와 땀과 어? 영혼을 쏟아붙인 그곳! 으아.
이게 굉장히 뭐가 가득 차 있고 좀 좋은 장소로 알고 있었는데 굉장히 횡해졌네요.
자, 이게 지금 조명 때문에 그런 건데 들어가면 조명, 조명이
네. 뭐, 때, 뭐 때문에 그렇다고요? 아, 조명 비치면 다 사라지나요? 조명 비치면 다 사라지나요? 네.
벌칙 고생 많이 했습니다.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네, 봐봐요.
불을 일단 켜고요. 짜잔!
와.
심플하게 돌아서셔 뭐 마음껏 마음껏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성 감독님의 방.
음.
예, 깔끔하게 심플하게 훈련에 집중할 수 있게 제가 심플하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예, 심플하게.
쓸데없는 건 다 버리고 쓸데없는 건 저희 방에
네.
예.
박아놨고 우리 성 감독님 팀은 또 실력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 훈련에 집중하시라고 이렇게 만들어놨죠.
음.
마음에 드시죠?
뭐, 아,
비교를 해봐야 할 것 같은데 저쪽 방 어떤지.
자, 소감독 방 공개합니다. 아. 짠! 이건 뭐 이렇게 썰렁한 방이 있나?
여기,
어? 좀 둘러보세요. 들어오셔서.
아니, 뭔가 좀 여기는
예, 좋죠?
막 꾸미고 있고 막 그러네.
요즘 뭐, 송 감독이 저희 방은 별거 없죠? 뭐, 심플하게 만들었으니까.
아, 다른 건 몰라도 근데 요거 빼고는 우리 방보다 나은 것 같은데?
아니, 나을 거 어디 있어?
마음에 안 들었어요, 확실히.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뭐 아무것도 없고 자기네들은 뭐 다 갖다 놓고 이건 뭐지? 뭐 이런 생각. 예.
일단은 방 두 개가 이제 다 준비가 됐고 이제 본격적인 좀 훈련을 통해서 이번에 근데 굉장히 일본의 그 top ranker들과 붙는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요. 제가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예. 각자 팀들 연습을 잘 하시고요.
네.
이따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잠시 후에 경기 연습 후에 본 경기를 통해서 다시 오겠습니다. 저희는 이동하면 무조건 파이팅 한번 하고 하는 거예요.
아,
네,
그쵸?
그렇습니까?
국가대표 한번 파이팅하면 이동하는 거예요. 또 국가대표 파이팅!
오케이. 韓国鉄拳代表選手たちが日本の最強者との対決に先立って本格的なトレーニングに入った模様です。両チームはそれぞれソン・スンホン、ソヒチャン監督の指導のもとに猛訓練に突入した模様です。終始真剣な態度で訓練に挑んだソン・スンホンチームと引き換えに、ソヒチャン監督は選手たちの瞬発力テストと頭脳回転という名目のもと、ゼロさんろくきゅうと意味のわからないゲームを継続して選手たちを混乱に陥れました。
소희짱 형이 상처받을까봐 재밌는 척 좀 해줬어요. 네, 그냥 재밌었어요. 재밌게 한 것 같아요.
果たしてその訓練たちが日本鉄拳の最強者デビリン選手との対決においてどのような成果を出すことができるのか、最後まで見守らなければいけません。
삼육구, 삼육구, 크게. 삼육구, 하나!
이제 연습은 끝났습니다. 일단 일본 유저랑 대결을 하기 전에 한국 온라인 유저랑 대결을 하려고 합니다.
네.
아, 그거, 그런 것도 합니까?
아,
예, 트레이닝으로 해봐야죠. 그쵸?
네, 아무래도 그 시- 실질적인 경기 전에 아주 실전 감각에 가까운 경기 펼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거 필요합니다.
간단하게 몸 좀 풀어주지 뭐.
예.
누구부터 할까요?
첫 번째 선수, 선치!
아, 예.
가볍게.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오, 데빌이다. 옷이 왜 저래?
되게 강한 선수인데?
아, 우리 선이 주 캐릭 들어갔죠? 주 캐릭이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그 일본 선수는 지금 훈련 중이니까 이거 경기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준비를 해야 되는 게 중요하니까 일본 선수를 브이오디로 분석했을 때는 굉장히 연계기가 뛰어나고 하단 움직임이 좋아요.
네.
그런 것들을 좀 신경을 좀 쓰면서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거기다 패턴이 도저히 읽어지지 않을 만큼 패턴이 다양한 선수였고요.
네.
아, 우리 뭐, 선치는 가볍게, 가볍게. 와, 고맙다.
자, 지금 도발, 예.
와, 아,
완전히 보이는데 그냥 써버렸죠. 예. 아, 지금 걸렸어요.
와,
우와.
지금 여유가 있으니까 멋있는 걸 잘해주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래도 이제 핑이 그나마 어, 꽉 찼으니까 잘하네, 우리 선치.
자, 초풍 잘 막았고요. 건주면, 그렇죠.
아, 이렇게.
아.
버려, 그냥. 어? 까버려.
Round two. Fight!
저,
깔끔하게 일 라운드 따내는 최선희 선수.
네, 자, 네이크, 아, 차주고, 벽까지.
역시 잘하네요.
아, 벽, 벽에는 안 맞았네요.
걸리진 않았지만 무릎으로 가면, 구석만 가면은 도발이 있으니까.
그렇죠. 자, 또 턴, 벽까지.
가나요?
아,
어, 도발!
아, 좋아.
아!
이런 걸 일본 선수한테 보여줘란 말이야.
예. 놀리러 가요.
어?
자, 지금, 예, 심리전, 어!
어?
예, 맞았고요.
피스피스 맞고.
자, 움직여서 다시.
와, 이따가 말 필요는 없는데요.
예. 자, 다시 심리전. 자, 레이지거든요.
아, 막았네요. 끝났네요.
아, 뒤잡고, 예, 벽까지.
어.
그런데 상대가, 예, 팔십오 퍼센트의 승률이 낮은 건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네.
네.
예.
그렇죠.
Round three.
육십오 퍼센트 아닌가요?
육십오입니까?
육십오 퍼센트. 네, 빨개졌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눈이 침시해서요.
네. 네.
자, 그래.
최상현 선수가 육십오 퍼센트일 거예요, 지금 또.
예, 그렇네. 지금 일단 그래 승이 항상 많, 아, 한참 많기 때문에 뭐 허접은 아니다.
나쁘진 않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쁘진 않다로 순화하겠습니다.
예.
자, 지금은 좀 당하고 있는데, 그래도 최선희 선수 움직임을 보면은 상당히 여유가 있네요. 예.
예.
놀면서 하네, 놀면서.
네요.
그냥 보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잘하네, 우리 선치.
자, 정말 연습하듯이.
네.
아, 지금은 하단 두 번 연속 맞았고요.
아무리 연습이, 아, 연습이라 할지라도 이런 식으로 키워스 당하는 건 좋지 않거든요.
자, 지금 레이지기 때문에, 자, 다시 벽까지.
아, 뭐 깔끔하게, 깔끔하게 놀려줘 한번. 그렇지.
자, 도발, 예.
도발 피하고,
이게 도발이 동시에 공격에 또 그, 어, 포인트가 되죠.
오!
그렇죠?
네, 자, 서로, 예.
동시에 동작 비슷비슷해.
서로 레이지기 때문에 이거 거의 한 방이거든요.
한 방!
자,
와, 맞을 필요 없는데요.
아! 아,
어, 괜찮은데, 형님?
자, 받을 필요 없는데 막 한번 요.
오, 후방 쪽 비공으로, 예, 바운드까지 시켰죠.
콤보가 좀 어색하네,
오!
네.
콤보가.
자, 그래도 돌아 나오면서 벽에서 그 빠져나오는 건 상당히 좋았습니다.
예.
음,
네, 어!
오, 오.
자, 지금 초핑이었는데 카운터 맞았으니까 끝났죠.
아,
어!
어,
이제 편하지가 않은데요?
손이야.
자, 지금 이 상대가 그냥, 예.
잘하는데요?
오.
상대가 일본 랭킹 일 위가 아니거든요. <laughs> 퍼펙트 당하면 안 돼요,
네.
네.
지금은.
지금 한국 선수한테 지면 일본 선수하고 게임 할 수가 없어요.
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요.
최선희 선수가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예.
그렇지.
이거는 소감독의,
아,
소감독의 훈련이 마지막에 빛을 발했네요. 아, 네.
아니, 잘하더라고요, 이거. 아주 뭐 깔끔하게. 그래. 이런 모습 보여주란 말이야. 어?
뭐 트레이닝이니까요.
일본 선수 갈 때 어렵지 않으니까.
아, 근데 스파링 약간은 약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우리가 스파링 내에서, 트레이닝 내에서 얼마나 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지를 우리
그랬어.
예.
민 선수가, 민 선수가 바로 가서 강한 모습을 한번 보여주도록 하죠.
기대를 해보시죠.
가볼까요?
예.
네.
네.
우리는 무실 세트를 노리니까 한 번에 끝내버리자, 우리.
가볍게.
아, 우리 선수가 시작됐네요. 상대는 지금 팔 승 사 패인가요? 아, 이게 뭐죠?
사실 팔백 승 사 패라고 해도 민 선수에게는 이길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에디민 선수를 이길 수가 없어요.
아, 네.
네.
아, 풀.
예, 맵 자체는 또 제일 좁은 맵이 걸렸네요.
아, 이건 뭔 농촌에서 게임을
네. 오.
오, 굉장히.
하네요.
오.
오, 민 선수.
네, 아, 어, 야.
어, 이런 움직임.
자, 지금 여유 부리다가 오히려 떴는데, 자, 어퍼 카운터로 맞았기 때문에 떴죠.
야, 콤보, 어, 신나는데?
자, 벽에 또 몰아놓고, 어.
아, 저런 모습을, 예, 이거 그냥 간단하게 이길 수 있는 걸.
예, 이거 벽까지 가거든요.
그냥 마무리해요, 이렇게.
아, 네.
아, 이제 예고할 수 있어요. 민 선수 오른발로 끝내.
네. <laughs>
공중,
이 라운드는 오른발로 끝낼 수 있어요.
네.
네.
공중에 데빌 떠 있는데 그냥 조인트를 팍 까버리나.
네.
아, 정말.
아, 정강이를 찬다. 뭐 이 정도로 표현하겠습니다.
네.
네, 어쨌든 뭐 오른발로 친다는 거, 오른발로 끝낸다니까 봐봐요.
자, 네. 자, 잘 끊었고요. 다시 바운드.
아, 저는 같은 한국 사람이지만 조금 격이 좀 낮기 때문에, 아, 게임이 좀 재미가 없네요.
어, 콤보 깔끔하고 좋은데요, 오늘? 어. 네. 어.
네, 전반적으로 민 선수의 강함을 볼 수 있는, 지금도 벽에 어떻게 맞으면 멋있게 맞을 수 있는지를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오. 네. 네.
아, 그래요?
네, 굉장히 오른발로, 오른발로, 오른발로 끝냈잖아요.
자, 자,
오른발로 끝낸 거예요.
이거 오른발이네요.
네, 네, 무조건 오른발입니다.
와.
오른발로 걸친 거거든요.
아, 이거 이렇게 연습하면 일본하고, 일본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연습이 안 되거든요.
자, 어.
네, 일단은 자신감을 끌어올리게 한 국내 스파링이기 때문에 이런 거 필요합니다.
예.
네, 자.
신이점이니까요.
아, 뒤에 술 취한 아저씨가 이거 훈수를 두네요. 예.
네, 비리바 맞았고요. 자, 일, 네.
아, 이렇게 움직이라고?
일부러 똑같은 그 기술들을 많이 쓰고 있어요. 보라고.
네, 나 이런 식으로 할 거라고.
네.
왼발로 걷어차는 이런 움직임.
자, 네.
뭐, 요런 기세면 일본은 뭐, 발로 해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지금 에디는 원래 발로 싸우고요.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네, 충분히 이길 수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네요.
네.
그렇죠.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자, 물구나무 섰다가 또 풀었다가, 예, 하고 있고요.
가지고 노네.
자, 아, 이번에는, 예.
아, 뭐야? 뭐 저거?
나온다는 걸 연습한 겁니다. 바닥이 어떤지 느낌을 보기 위해서. 민 선수는 원래 그런 선수예요.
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자, 공중에 비붕 떠 있는 거 캐치했고요.
잡고.
자, 요거는 역가드 한번 노려본 것 같은데.
어, 저 가드를 좀 풀어줘야지. 가드 왜 못 풀죠?
오.
자, 지금 완전히 아예 그냥 벽도 아니고 모서리로 가 있죠, 지금.
네.
그러니까요.
예.
자, 모서리에서 돼지와 함께는 어떻게 싸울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민 선수가 보여주잖아요.
오. 네. 아, 어. 아.
연결, 민 선수 마무리, 이렇게. 아, 말을 너무 잘 들어, 우리 민 선수. 아, 네.
잘한다.
뭐야, 뭐, 이거 뭐, 일본도 좀 우습겠는데요?
네.
한국 사람이지만.
그러니까 이 정도 흐름이면은 일본 선수, 일본 일 위와부터도 어,
괜찮아.
예.
충분히 편하게 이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한 패만 와도.
아, 진짜 마지막에
역전! 끝났죠?
자, 아.
끝났죠?
아니 진영화의 zealot은 진짜 뭐가 다른 거죠?
와, 진영화의 저그전 포스가 너무 무서운데요, 이거. 육룡의 기운과 택뱅의 프로토스의 기운을 진영화 선수가 이어받은 느낌입니다.
네, 아래 전설 프로토스의 희망, 많은 팬들을 생각하시거든요. 이영한 선수가 한마디 할 겁니다. 꿈깨!
김택용 이후에 프로토스의 양대 산맥 송병구마저 제압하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토스는 모두 무릎 꿇려야 됩니다. 이영한.
태풍 소년이들은요. 휘어잡는 게 싸우기도 전에 얼어붙어. 아니 근데 바지 앞에 저 빨간 거는 이런 팬티 팬티야 아니면
스타킹 스타킹 이런 거는 진한 거를 생겼다거나 하는 거 없.
우위를 가리기 위한 서열 다툼이. 아빠가 아주 이쁜 거 해줄게. 마음에 드니? 우리 딸 옷 좀 볼까? 딸 키워봤자 소용없다는 게 이런 느낌이구나.
이러다 미쳐 내가 여리여리 착하던 그런 내가 너 때문에 돌아 내가 독한 나로 변해.
밴드마스터의 특별한 음악 공간 한영의 라디오와 함께하세요.